예, 여러분 다음 순서로 전북 지역에서 스머프 분들이 문화 준비를 해오셨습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 함성으로 모시겠습니다. 조금 더 가운데 쪽으로 오시죠, 우리. 예, 이쪽에, 예, 오른쪽에. 예, 저기 중간에 계신 분들 좀 앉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중간에 계신 분들 앉아 계시고, 저쪽에 계신 분들도 좀 앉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무대 사정이 안 좋아서 앉으셔야만이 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 전북에서 오신 분들 좀 더 가운데로 가세요. 가운데로. 예. 마이크는 이쪽에서 쓰셔야 됩니다. 이쪽에서.
반갑습니다. 전국에서 오신 희망버스 여러분, 그리고 부산시민 여러분, 저희는 전북에서 달려왔습니다. 전북의 희망버스 참가단입니다. 스머프 참가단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비주얼이 좀 남다르지 않으신가요? 그런데 조금 아쉬운 말씀을 먼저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마이크가 원래 한 3개 정도 돼야 이 코러스를 넣어서 공연을 하는데 하나밖에 없는 관계로다가 지금 조금 난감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좀 최대한 아무튼 크게 부르긴 할 텐데요. 노래가 잘 안 들려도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들고 계신 빨간색 피켓 있으신가요? 그 뒤에 노래 있으시죠? 노래 보이시나요? 거기에 정준하송을 저희가 처음으로 지역에서 개사를 한번 해봤었습니다. 그 노래를 여기서 현장에서 함께 불러봤으면 좋겠네요. 예, 노래 시작하겠습니다. 좀 모여서 그냥 이렇게 동그랗게 모여서 같이 첫눈에 반해버린 김진수, 나를 첫눈에 사로잡은 정리해고 끝장낸다면 다같이 잘 살 거야. One, two! 정리해고 없는 세상, 비정규직 없는 세상, 희망버스 함께해요. 남은 은행 돈밖에 없어.
노동자들은 다 잘라버려.
한진준만 믿고 살았는데
하루아침에 집 벗어나가네.
불의는 또 내가 못 참지.
정리해고 말이 안 되지.
협회 내가 만들었는데
투쟁이요.
너 해치지 않아. 겁내지 말고 우리 함께해. 이래봬도 나 희망버스야.
움직인 투쟁으로 열열열열 한성이 장미 같은 김진숙 함께 뭉쳐서 연대하는 희망버스 노동팀이 연대한다면 다 같이 잘 살 거야. 여러분, 오늘 추우신가요? 이렇게 좋은 가을날 한진우 노동자와 연대해서 정리해고 한방에 아주 야무지게 한번 날려봐요. 한진 노동자 널 놓치지 않아. 전국에서 달려온 희망버스 우리 함께 싸워봅시다.
단결된 투쟁으로 야야야야
민주노조 지켜내 우리들, 김진숙 지켜내 우리들.
노동자가
단결한다면 다 같이 잘 살 거야.
정리해고 없는 세상, 비정규직 없는 세상, 희망버스 함께해요. 정리해고 없는 세상, 비정규직 없는 세상, 희망버스 함께해요.
에브리바디! 정리해고 없는 세상, 비정규직 없는 세상, 희망버스 함께해요. 에브리바디! 정리해고 없는 세상, 비정규직 없는 세상, 희망버스 함께해요. 희망 찾아서. 박수! 감사합니다. 저희 희망버스 꼭 함께 김진숙 씨와 한진준 노동자들의 희망을 같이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금 공연하신 전북 스머프 어디 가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어디 가셔? 각자 소개를 2분 범위 내에서 2분 범위 내에서 재밌게 소개를 하고 나는 누구다! 왜 왔다! 이렇게 정확하게 얘기해 주시고 들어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래야죠!
안녕하세요. 전북에서 왔습니다. 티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는 길에 경찰들한테 검문을 두 번이나 당하고 왔습니다. 예, 여기 못 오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와서 여러분을 만나고 동지들을 만나고 그리고 한진중공업 노동자들을 만나서 너무 반갑고 좋습니다. 예, 희망버스 끝까지 싸워서 정리해고 막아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전북에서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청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제 환노위에서 권고안이 이렇게 나왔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오늘 부산의 분위기를 보니까 정말 권고안은 별로 이렇게 권고안에 그칠 뿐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정말 정리해고가 없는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가야 할 길이 많이 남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또 열심히 더 달려갈 수 있도록 이렇게 몸으로 좀 이렇게 기운을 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열심히 저희 또 지역에서 돌아가서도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전 전북에서 왔고요. 네, 원광대학교 학생입니다. 네, 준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1차 때부터 5차 이르기까지 정말 많은 사람들이 희망버스에 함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이렇게 계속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김진숙 씨를 잊지 않고 한진중 정리해고 사태를 이렇게 방관하지 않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함께하는 거에 대해서 정말 기쁘고 가슴 벅차게 생각합니다. 오늘 아까 처음 이 말씀해주신 대로 환노위 권고안도 나왔고 이제 사태가 해결되는 것 같기도 하지만은 정말 한진중 노동자들이 정리해고를 당하지 않고 진정으로 노동자들이 정말 잘 될 수 있도록 아직 갈 길이 많이 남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더 끝까지 함께 담대하게 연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처음에 저희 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저도 전북에서 함께 희망버스를 준비했습니다. 저는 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사실 저희가 좀 공연을 좀 급조해서 준비한 감이 없지 않았는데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라고 했습니다. 좀 즐거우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어쨌든 오늘 드레스 코드가 사실 한진중 노동자와 우리가 한진중 노동자다라는 걸 얘기하면서 파란색 드레스 코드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땡땡이 옷을 준비하면서도 좀 최대한 그 한진중 노동자들의 작업복 색깔과 똑같이 한번 맞춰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즐겁게 얘기하지만 사실 가장 절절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한진중 노동자들, 우리가 바로 한진중 노동자들이다라는 이야기를 오늘 정말 즐겁고 재밌게 끝까지 외쳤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함께 열심히 연대하고 현장에서 싸워갔으면 좋겠습니다. 힘냅시다.
네, 안녕하세요. 함께 온 은하라고 합니다. 네, 희망을 주고 희망을 받기 위해서 왔습니다. 이 희망이 계속 지속될 수 있도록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투쟁!
네, 저는 전북에서 온 환희입니다. 앞에서 좋은 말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구호도 간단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동자 시민 단결하여 정리해고 박살내자! 노동자 시민 단결하여 정리해고 박살내자! 정리해고 박살내자! 투쟁! <laughs> 단체 투쟁! 결사 투쟁!
아, 우리 전북팀 정말 준비 많이 해오셨습니다.